안녕하세요. IRON FACE입니다. 드디어 이천이십이 년의 마지막 날이 다가왔습니다. 이제 한 해를 다시 보내면서 지난날의 후회보다는 새로운 계획에 집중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글로벌 거래소들의 파이 상장 러쉬가 진행이 되면서 그동안 묵묵히 파이를 채굴해왔던 pioneer들의 마음에도 자그마한 흔들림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그동안 파이의 가격에 대해서 논쟁하는 것은 마치 불가침 조약처럼 하면 안 되는 분위기를 파이 코어팀조차 조성해왔던 것이 사실이며 파이의 커뮤니티도 크게 다르지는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제 파이는 오픈 mainnet을 앞두고 실제 파이를 바라보는 외부의 시장 분위기에 대해서 처음으로 그 실전 경험을 해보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 어느 하나 쓸데없는 것이 없고 경험은 늘 스승이 됩니다. 오늘은 파이 IOU 상장 거래에 대한 저의 생각을 잠시 정리하면서 실제 파이의 오픈 mainnet이 진행이 되면 어느 정도 가격이 형성이 될지 개인적인 생각도 함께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이제 파이의 채굴자들은 보다 현실 직시가 필요하며 그렇게 해야만 파이의 가치를 제대로 알면서 오랫동안 저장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컨텐츠를 통해서는 여러분들 또한 다시 한번 파이의 미래 가격과 과연 오랫동안 파이를 저장하는 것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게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생각하지도 않았던 갑작스런 글로벌 거래소들의 파이 IOU 상장으로 인해서 오늘 하루 대단한 그래프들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코인 마켓캡 자료를 보시면 오전에는 삼백 불 수준까지 상승했던 파이코인의 가격이 다시 사십오 불 수준 이하로 하락하였고 이제 다시 삼백 불 수준으로 다시 상승하는 등 마치 초기 알트코인들의 상장 빔 같은 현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전히 코인 마켓캡에서는 해당 파이 네트워크의 가격의 합법성에 대해서 아직은 mainnet 단계는 아니며 몇몇 거래소들의 IOU 가격을 반영한 자료이고 거래소 간 이동은 불가한 상황이라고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약 오천삼백이십일만 불 수준의 거래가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물론 거래소들이 많은 사용자들을 끌어들이고자 하는 마케팅과 자전 거래 성향의 거래까지 포함되기는 하였지만 이제 파이코인은 싫던 좋던 명목상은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에 이미 그 화려한 데뷔를 한 셈입니다. 코인 마켓캡은 전세계 암호화폐 사용자들, 특히 투자자들이 월간 일억 명 수준 이상으로 매달 방문하는 전문 사이트입니다. 이 정도면 실제 알트코인 투자자들은 거의 대부분 방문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파이는 더 이상 scam도 아니고 mainnet을 준비하고 있는 암호화폐이며 더 중요한 것은 이미 시장에 일정의 가격이 형성되어가는 코인이 될 것이라는 점은 사실 암호화폐 시장에 실제 오픈 mainnet이 진행이 될 경우에 그 대단한 폭발력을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개인적인 판단은 오늘 이십사 시간 거래 금액의 약 백 배 이상의 거래가 진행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난 하루 동안 수많은 pioneer 그룹과 커뮤니티에서 이번 파이의 IOU 상장에 대해서 질타를 하고 백 퍼센트 사기라고 단정하는 분위기가 있습니다. 그러나 아이오유라고 해서 절대 사기를 기반으로만 진행하지는 않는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물론 거래소에 따라서는 충분히 사고 가능성은 존재한다는 것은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IOU 거래 역시 블록체인 암호화폐가 새로운 신세계를 만들었던 탈중앙화 금융 디파이에서 그들의 대출과 staking, farming 등이 가상의 세계에서 존재하듯이 IOU 토큰은 두 당사자 간의 부채를 나타내는 데 사용되는 디지털 자산 유형으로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냥 모두 다 허구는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아이오유는 나는 당신에게 빚지고 있습니다의 약자로 빚진 일정 금액을 인정하는 계약이 되며, 이러한 토큰은 두 당사자 간의 돈과 상품 그리고 서비스를 전송하는 것과 같은 거래를 용이하게 하는 데 사용되고 있으며, 무엇보다 블록체인 기술의 출현으로 IOU 토큰은 매우 안전하고 효율적인 방식으로 거래를 용이하게 하는 방법으로 상당히 안착이 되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IOU 토큰은 두 당사자 간의 거래를 매우 용이하게 하는 안전하고 효율적인 방법이 되면서 블록체인을 사용해서 생성이 되기 때문에 특히 변경이 불가능하고 특정 통화에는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기존 방법보다 거래 완료에 매우 비용이 효율적이고 다양한 방법을 제시하는 것이라고 이해할 수가 있으며, 향후 암호화폐 업계에서는 IOU 토큰은 디지털 거래에서 점점 더 큰 인기를 얻을 확률이 매우 높다고 판단이 됩니다. 따라서 파이 채굴도 매우 힘들고 케이와이씨도 이렇게 오래 기다리고 있는데 파이코인 채굴에 참여하지도 않은 그리고 소유하지도 않고 있는 거래소들이 무작정 저렇게 사기를 치고 있다고 단순하게 해석하는 것은 옳지는 않습니다. 다만 파이 네트워크가 가진 오랜 철학에 집중하면서 오픈 mainnet을 위해 집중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 실제 잔치를 제삼자가 벌이고 있다는 것이 매우 기분이 나쁘고 혹여 파이의 정체성에 대해서 나쁜 영향을 주지는 않을까 하는 것이 코어팀이나 대부분의 pioneer 여러분들이 가지는 생각들이라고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은 파이 네트워크가 이번 거래소들의 IOU 상장으로 인해서 엄청난 홍보와 실제 가치를 얻게 되면서 이번 아이오유를 통해서 얻어진 기본 가치가 어쩌면 파이의 실제 오픈 mainnet 시에 그 가격 형성에 참조 자료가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파이코어 팀도 이번 IOU 상장에 대해서 다시 한번 pioneer들에게 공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렇게 엄청난 규모의 돈이 될 수 있었던 파이를 왜 과연 파이의 창업자들은 아직도 이렇게 묵묵하게 케이와이씨와 유틸리티 앱 이야기만 하면서 세상의 소음으로부터 그들의 귀를 닫기를 원하는지 pioneer 여러분들은 다시 한번 꼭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현재 파이의 폐쇄 mainnet의 목표는 외부 소음으로부터 차단된 공간에서 오픈 mainnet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 핵심은 역시 케이와이씨와 유틸리티 앱의 구축입니다. 파이코어 팀은 지금 혹여 pioneer들이 채굴에 집중이 아닌 투자 혹은 투기의 세계로 파이를 인식할 수 있는 그 가능성에 대해서 가장 두려워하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아직 채굴 기간이 일 년 이하인 초기 파이 채굴자들에게는 더 그렇다고 생각이 됩니다. 파이 가치는 아무래도 오랫동안 채굴을 진행하면서 파이코어 팀의 발전과 그 진정성을 확인해왔던 pioneer들이 더 가슴 깊이 체감해왔기 때문에 채굴보다 투자를 통해서 파이를 확보하고자 하는 pioneer들은 반드시 손실을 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반복해서 파이코어 팀이 상장과 거래에 대해서 우리는 관여하지 않았고 그 투자 후 위험성에 대해서도 계속 주의할 것을 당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거래소들이 아이오유를 통해서 파이의 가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마도 많은 pioneer들이 오늘 하루 자신의 mainnet 파이 수량에 삼백오십 불을 곱하면서 매우 행복한 연말을 보내고 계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역시 파이의 오픈 mainnet 가격을 이번 아이오유를 통해서 단순 계산해 보고자 합니다. 현재 파이의 mainnet은 총 십사억 칠천백만 개의 파이가 연말까지 migration을 마쳤고 역시 총 십일억 오천사백만 개의 파이는 lockup이 진행되었습니다. 역시 칠십팔 퍼센트 수준의 lockup은 계속 유지가 되고 있으며 현재 유통 물량은 약 삼억 천칠백만 개 수준입니다. 만약 현재 총 삼천오백만 명 수준의 채굴자 중 허위 계정과 복수 계정 등이 감안되어서 최종 천오백만 명 정도가 진성 채굴자들로 케이와이씨를 통과하고 오픈 mainnet을 진행한다고 가정해보면 동시에 현재 지갑당 칠백 개 수준에서 향후 약 오백 개 수준 이하로 migration 수량이 하락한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총 천오백만 명을 통해서 약 칠십오억 개의 파이가 migration이 진행이 되고 lockup 비율을 조금 낮추어서 칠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가정해보면 총 십팔억 칠천오백만 개의 파이가 유통 가능 물량이 오픈 mainnet 시점에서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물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차 migration의 물량은 파이의 유통 물량 희소성을 위해서 오픈 mainnet이 진행이 되는 그 시기에 그 이후부터 개인 물량으로 이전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파이가 약 십구억 개 수준의 유통 물량에 대해서 이번 거래소들의 초기 시장 조성 평균 가격인 약 오십 불을 오픈 mainnet 기준 가격으로 계산해 본다면 총 구백오십억 달러 수준의 시가총액이 형성이 됩니다. 이것은 오늘 현재 이더리움의 시총 천사백육십삼억 달러의 약 육십일 퍼센트 수준으로 오픈 mainnet을 맞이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개인적으로 갖고 있었던 생각이지만 이번 거래소들의 IOU 상장 가격이 저의 생각과 매우 비슷한 가격을 형성하는 것을 보면서 저 역시 오늘 매우 조금 놀랍기도 합니다. 이번 IOU 상장 가격은 향후 파이의 진행 가격에 매우 큰 영향을 주면서 참조 자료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저 개인적인 생각이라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해 pioneer 여러분들 모두의 소망이 꼭 실현되는 새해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무엇보다 건강하시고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